안녕하세요. 이제 5주 강의네요. 우리 지난주까지 기본 법칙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 제3주에 뉴턴의 운동 법칙을 적용했고, 제4주에 뉴턴의 운동 법칙을 직접 적용하기 위해서 어려울 때는 일, 에너지 뭐 이런 걸 도입했더니 문제가 쉬워졌고, 어느 정도로 쉬워졌다고 그랬습니까? E는 일정, 자연법칙이 E는 일정이라고 표시할 정도까지 간단해졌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진짜 적용해서 문제 푸는데도 이제 이용할 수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역학 공부를 하자면 그런 것들을 실제 문제, 예를 들어서 물체가 여러 개 있는 경우라든가, 큰 물체의 경우라든가, 뺑뺑 도는 물체의 경우라든가, 또는 유체의 경우라든가, 또는 뭐 진동과 파동이라든가, 또는 열현상이라든가 뭐 이런 데에 적용할 것들이 많지만, 우리는 그런 것을 구체적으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물리가 어떻게 큰 걸음을 뚜벅뚜벅 걸었는가 하는 것을 공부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 전자기로 들어갑니다. 전자기는 자연현상이 벌어지는 기본 법칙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런 기본 법칙을 적용할 때 기본 법칙은 F는 MA였어요. 그 F 중에 그 F가 여기다 힘 집어넣는 것인데, 이 힘이 전기력일 때가 가장 많이 필요한데, 전기력 자체는 기술하는 게 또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기본이면은 네 가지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 기본이 만유인력. 이건 아주 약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있는 물체들 사이에도 만유인력 작용하지만 그거 뭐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만유인력은 언제 고려하냐면 적어도 물체 하나는 지구 정도는 돼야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지구나 달이나 태양이나 이런 것끼리 이렇게 작용하는 거죠. 자, 이런 놈들은 그런데 아주 멀리 떨어져 있죠. 그래서 요 하나하나를 그냥 점으로 취급해도 됩니다. 만유인력 작용하는 대상들은 전부 다 점으로 취급해도, 점으로 취급한다고 하는 게 점점 그 전체적인 스케일에서 보는 거예요. 우리 좀 멀리 떨어져서 태양하고 지구를 딱 보면 점 두 개 있는 것처럼. 다시 말하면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큰 거죠. 사실은 또 만유인력의 특징이 태양이나 지구를 점이라고 생각해도 되게 작용합니다.
그게 이제 만유인력의 특징이고, 이건 이제 공부를 더 하면 또 잘 알게 되는데, 그런가 하면 또 다른 기본 힘인 강력과 약력은 짧은 거리 힘인데 얼마나 짧다고 그랬어요? 원자 핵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는 강력과 약력은 별로 볼 기회가 없죠. 근데 전기력은 어떠냐? 우리 주위에서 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그냥 보통의 환경에서는 특별히 잘 안 보였어요. 그래서 18세기까지만 해도 전기력 안 보였어요. 왜 그러냐면 원자 분자가 전하를 안 띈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안 보였는데, 오늘날에는 그래서 이 전기력은 원자 속에 숨어있는 힘입니다. 이 원자 속에 숨어있는 힘을 우리가 끄집어냈어요. 그랬더니 이 힘이 중력에 비해서 얼마가 더 크냐면 10의 38승배가 더 큽니다. 1하고 0이 38개 있는 거예요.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전하들이 어떤 모양으로 있느냐에 따라서 전기력을 계산하는 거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것은 그래서 우리 이제 당분간 이 전기력 자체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어떤 현상을 보면, 아, 이 현상은 왜 일어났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 태양계가 있다. 또는 여기 갤럭시가 있다. 그러면 야, 이거 만유인력 때문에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만유인력이 없었다면 이렇게 모여있지가 않아요. 그냥 다 지나간다 그랬죠. 힘 작용하지 않으면, 물체들 사이에 힘 작용하지 않으면 그냥 지나간다 그랬어요. 모여있지 않아요. 뭔가가 모여있으면 그것을 모여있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계는 만유인력이 그렇게 모여있게 만들어요. 원자 핵은 거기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오글오글 몰려있는데 그것은 무엇이? 핵력은 강력이 핵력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원자 핵 중에서 전자를 내보내는 게 있어요. 이게 베타 붕괴인데, 전자를 내보내는 것은 우리 나중에 공부하게 되겠지만 강력으로 설명이 안 돼요. 전기력으로도 설명이 안 되고 만유인력에도 설명이 안 돼요. 뭔가 다른 힘이 있어야 되겠어요. 이게 바로 약력입니다. 베타 붕괴를 일으키게 하는 힘, 이게 바로 약력이다. 이것은 어떻게 된 거냐면 중성자가 양성자와 전자로 바뀌는 거예요. 이런 기본 입자가 다른 입자로 바뀌게 만들어주는 힘, 이게 바로 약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원자 속에 전자들이 모여있는 것, 이건 전기력이 합니다. 또 우리가 전기가 온다든지 벼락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보면 중력에 의한 현상이 아닌, 돌멩이를 던졌더니 밑으로 떨어져서 이건 중력이죠.
중력이 아닌 다른 현상들은 전부 다 전기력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기력은 다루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건 좀 공부를 해야지 되겠어요. 또 예를 들어서 어떻게 공부하냐면 우리 다음 시간에 바로 하겠지만 어려워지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우리 이미 경험을 했죠. 어려웠을 때는 어떻게 하니까 쉬워졌어요? 새로운 물리량을 도입해가지고 식 자체를 간단하게 만들었죠. 네, 우리 전기를 공부하면서도 그렇게 합니다. 새로운 물리량을 도입합니다. 어떻게 하기 위해서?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전기력을 이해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전기력에 대한 힘의 법칙을 이해해서 그걸 적용해서 전기력을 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유인력을 이해한다는 것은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을 가지고 만유인력을 구하면 되겠어요. 그 만유인력이 바로 어디서부터 구한 거냐면 중력 mg, 이것도 사실은 만유인력 법칙에서부터 우리가 구한 겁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만유인력 법칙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 잘 알죠? 두 질량의 곱에 비례하고 두 질량 사이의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그걸 식을 F는 마이너스 G, 이 G는 만유인력 상수, 비례상수죠. 비례상수 값이 얼마인지는 우리가 잘 압니다. M1 곱하기 M2 나누기 R제곱 이렇게 표시하는데 이것을 이제 제대로 계산을 하려면 벡터를 이용해서 또는 위치 벡터를 이용해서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두 물체가 이렇게 있고 이런 걸 계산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다고 그랬습니까? 좌표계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좌표계를 먼저 정해야지 되겠어요. 좌표계를 정하고 원점을 정하면 위치 벡터를 그릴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위치 벡터를 가지고 만유인력을 계산하면 여기에 F12, F21 이렇게 쓸 수 있는데 F12는 두 번째 거가 첫 번째 거를 잡아다니는 만유인력이 되겠어요. 그래서 1, 2 하면 차례가 처음에 쓴 1이 받는 힘이에요. 1이. 자, 1이 받는 게 F1입니다. 1이 되는 물체가 2예요. 그래서 F12는 2가 1에 잡아다니는 힘. F21은 1이 2를 잡아다니는 힘. 이게 바로 서로 작용 반작용 관계가 있겠죠. A가 B를 잡아다니는 거에 반작용은 B가 A를 잡아다니는 거였죠. 자, 이 식을 어떻게 쓰냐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G, M1, M2는 그대로 쓰고 여기에 분모에는 둘 사이의 거리인데 나중에 위치 벡터에서 처음에 위치 벡터 또는 힘을 받는 물체에서 힘이 원인이 되는 물체의 위치 벡터를 빼면 되겠어요. 그게 바로 그 사이의 거리가 R이 되죠. 그래서 R1 빼기 R2 벡터 한 다음에 제곱해서 제곱을 시켰어요. 절대값 취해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건 바로 뭐냐면 우리가 전에 배운 단위 벡터입니다. 그래서 R1에서 R2를 뺀 다음에 그 벡터의 크기로 나누면 방향을 가리키겠어요. 그러면 이것이 바로 만유인력의 방향을 알려주는 벡터가 되겠어요.
이게 F12라고 한다면 F21은 어떻게 되겠어요? 뭐 똑같죠. 뭐만 달라지면 돼요. 1을 2로 바꾸고 2를 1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을 쓴 것입니다. 그런데 전기력에 대한 법칙도 바로 이것과 똑같은 모양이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 놀라운 일입니다. 만유인력은 물체가 가지고 있는 질량이라는 성질 때문에 작용하는 것이라면 전기력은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전하라는 성질 때문에 작용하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두 물체가 Q1이라는 전하와 Q2라는 전하를 가지고 있고 둘 사이의 거리가 R이라면 전기력에 대한 쿨롱 법칙은 F는 하고서 비례상수를 그냥 K 이렇게 써도 좋은데 이걸 좀 복잡하게 썼어요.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이렇게 썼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입실론 제로는 진공의 성질입니다. 이 진공의 성질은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는데 이 성질 때문에 이제 전기력이 작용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례상수를 이 진공의 성질을 넣어가지고 표현했어요. 그렇지만 쿨롱 법칙 적용할 때는 이 전체 상수 값만 알면 되겠어요. 이 전체 상수 값은 우리 SI 단위계 또는 실용 단위계에서 8.99 곱하기 10의 9승 또는 9 곱하기 10의 9승 뉴턴 미터 제곱 per 쿨롱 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 힘을 좀 더 자세하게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 아까 만유인력 법칙 한 거하고 똑같아요. 뭐만 달라졌어요? G 대신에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 이것만 썼습니다. 근데 앞에 만유인력 법칙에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던 게 없어졌어요. 왜 그러냐면 전기력의 경우에는 인력도 있고 척력도 있기 때문에. 인력이다 척력이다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인력이 되고 플러스가 있으면 척력인데, 자, 이게 마이너스가 있으면 인력이고 플러스가 있으면 척력이라고 하는 것은 저 벡터의 단위 벡터의 방향 보면 알아요. R1, R2가 어떤 방향입니까? R1 빼기 R2가 R2에서 R1을 향하는 방향이죠. 이렇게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그러면 인력이 되겠어요. 그 향하는 방향이 반대 방향이니까. 플러스가 있으면 척력이 되겠어요. 네, 이때 Q1과 Q2가 같은 부호의 전하이면 척력이 되고 Q1과 Q2가 다른 부호이면 인력이 된다. 그래서 우리 쿨롱 법칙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쿨롱 법칙은 조건이 있어요. 무엇 사이에 작용하는 거냐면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것입니다. 쿨롱 법칙은 점전하에만 적용되는 거예요. 크기를 갖고 있는 전하에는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이 쿨롱 법칙은 프랑스의 과학자 샤를 쿨롱이라고 하는 사람이 직접 실험해서 알아냈습니다. 물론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을 참고했죠. 그래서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하는 힘이 있다는 걸 알고 혹시 전기력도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했더니 아주 대강 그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것을 논문으로 발표한 것이 언제냐면 1784년입니다.
뉴턴이 만유인력 법칙을 발표한 것은 1687년이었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네, 근 100년 뒤에. 만유인력 법칙, 이게 첫 번째 기본 힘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기본 힘은 만유인력 법칙이 나온 지 근 100년 뒤에 나왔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력은 그런데 전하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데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전하를 거슬러 거슬러 올라갔더니 누가 갖고 있는 거냐면 이것은 양성자와 전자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체 속에는 원자가 있는데 원자 속에는 원자핵과 전자가 들어있는데 원자핵 속은 다시 양성자와 중성자가 들어있죠. 그때 전하를 가지고 있는 것은 양성자하고 전자인데 양성자와 전자가 가지고 있는 전하는 부호는 반대인데 크기는 똑같아요. 크기가 똑같다고 하는 게 소수점이야. 끝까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자가 가지고 있는 전하의 크기를 E라고 표시하는데 E는 1.602하고 쭉쭉쭉 나가죠. 끝까지. 그리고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입니다. 근데 양성자와 전자가 가지고 있는 전하가 크기가 완벽하게 똑같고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또 원자에는 양성자와 전자가 같은 수가 들어있어서 원자는 겉에서 보면 전하가 안 들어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는 전기현상이 잘 안 보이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옛날에는 전기현상 아무 필요가 없었어요. 옛날에 보이는 전기현상이라고 하는 건 벼락 뭐 그런 것밖에 없었어요. 우리는 이것을 인위적으로 끄집어냈더니 이게 굉장히 센 힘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또는 컴퓨터로 또는 텔레비전으로 그냥 아무리 먼 데 있는 거든 다 보는 게 바로 뭘 이용한 거냐면 이 전자기력을 이용한 것입니다. 엄청 세기 때문에 원자나 분자 속에 있던 조금만 가져와도 이렇게 센 것을 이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아까 강조한 게 쿨롱 법칙은 점전하 사이에만 작용하는 거라고 그랬죠. 근데 실제로는 점전하들에 모여 있어가지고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때 크기를 갖고 있는 전하들에게도 쿨롱 법칙을 적용할 수 있는 원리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중첩 원리라고 합니다. 우리 중첩 원리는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전하가 QA, QB, QC 세 개가 있다고 하겠어요. 근데 QB는 없고 QA하고 QC만 있다고 하면 둘 사이에 작용하는 QA가 QC에 작용하는 힘을 FCA라고 하겠어요. QB는 없는 겁니다. 근데 QA가 없다고 생각하고 QB하고 QC만 있다고 하면 그때 작용하는 걸 QCB라고 하겠어요.
그럼 두 개가 다 같이 있다고 하면 얼마일까? 우리 그냥 쉽게, 그럼 이거 두 개 더해가지고 QCA하고 QCB를 더한 놈, 두 개 그대로 벡터로 더했습니다. 우리 벡터 덧셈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더한 것이 QC가 된다. 우리 잘 알고 있고 이게 성립하는데, 사실은 이거 성립하는 게 뭐 당연히 그래야지 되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그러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게 뭐나 마찬가지냐면, 여기 A라는 여자와 B라는 여자가 있는데 여기 남자 하나가 있어요. C가 있어요. 자, B라는 여자 없을 때 A하고 C하고는 재밌게 얘기합니다. 또 A라는 여자가 없을 때 B하고 C도 재밌게 얘기하죠. 근데 같이 있을 때는 어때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더 재미있을 수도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아주 싸울 수도 있죠. 이건 중첩 원리가 성립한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첩 원리는 사실은 특별한 경우에 성립한다고 얘기해야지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기력은 중첩 원리를 만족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중첩 원리만 있으면 우리 모든 전하들을 뭘로 나눌 수가 있냐면 점전하들로 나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쿨롱 법칙을 적용해가지고 다 더해만 주면 되죠. 벡터적으로. 이렇게 중첩 원리가 있어서 쿨롱 법칙 하나만 가지고 전기력에 대한 것을 다 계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그런데 전기력은 굉장히 센 거고, 그래서 이거의 분포가 아주 복잡하게 있을 때는 계산하는 게 어려워요. 이렇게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쉽게 만드는데 그 쉽게 만드는 방법이 새로운 물리량을 도입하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공부할 텐데, 그것들을 공부한 마지막 결과가 바로 뭐냐면 놀랍게도 전자기파입니다. 이 전자기파까지 저절로 도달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전기력에 대해서 공부하게 됐는데 나중에 전자기파에 도달하는지 몇 주만 있으면 우리 도달하게 되는데, 저절로 도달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면서 기다리세요.